오늘의 별난지 가스 점검하러 오신 아주머니가 똥을 싸고 <laughs> 샤워를 하고
와다다다다다다. 와야.
그랬을 때 이제 선욱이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스 점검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점검 한번 해볼게요. 삐빅. 근데 아 잠깐만. 벌써 자꾸 가스 냄새가 나지? 혹시 방구 꼈어요?
아니요, 저 아니에요. 비야 성우 방구 꼈냐 너?
무슨 소리야?
가스 새는 냄새 난다고 그러시는데?
이거 완전 독가스인데? 아 이거 나였네. 아, 화장실 잠깐만 찍어.
아,
네네.
네, 저희 화장실 좀 더러운데.
어우, 어우, 저. 이 학생!
네.
그 보일러 좀 틀어줄 수 있나?
뭐, 아, 네, 네.
아이, 뭐 지하수야, 이거 뭐야. 어차. 어차. 어차, 어차, 어차. 어차. 아유, 아유, 시원하다.
어, 예.
아우.
예, 들어가세요.
아니, 등록을 잘했어, 내가 아주. 유독가스가 심하니까 들어가지 마, 알겠지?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 미세먼지보다 더 심해, 이거.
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 유독가스가 많아가지고, 예, 방독면 안 쓰면 못 들어가, 알겠지?
방구면. 네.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
시원해.
뭐야, 몰카야? 어?
들어가세요.